항상 매번 얘기했지만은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말라는 거. 이 감각은 사람 누구한테나 다 있어요. 그래서 이 감각적인 훈련을 해야지 감이 생기지, 감각적인 훈련 안 하면 감이 안 생긴다는 거. 이 잡는 위치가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33인치를 쓰는데 잡는 위치에 따라서 이게 32인치가 될 수 있고 34인치가 될 수 있거든요. 할 땐. 그립을 정확히 잡으려고 하면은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팔의 모양을 정확히 알아야 돼요. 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보면은 너무 퍼터를 길게 잡으면은 이렇게 되죠. 팔이 할 때. 이렇게 되면 스윙 궤도가 어깨 많이 들려요. 스윙할 때. 그때 너무 내려 잡으면은 어떻게 될까요? 스윙이 너무 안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고 할 때. 예를 보여드리면 너무 길게 잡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또 견고한 느낌은 드는데 스윙할 때 이렇게 어깨 기울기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너무 좀 짧게 잡으면은 팔 너무 뻗어지니까 어떻게 스윙 궤도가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좀 into-in 스윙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팔의 모양을 정확하게 먼저 이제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 그립을 잡는 게 이제 좋은 위치라고 할 수가 있는데, 보통 그 기준을 어떻게 잡으냐면은 <clears throat> 보세요. 잡아서 요 명치 라인 있죠. 명치 라인에 클럽을 일직선 갖다 놓고, 그리고 팔꿈치하고 손등하고 손을 이렇게 라인을 일자로 맞춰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할 때. 그래서 내가 그립을 내려놓고 클럽 내려놓으면 여기 가장 그립이 적당한 위치예요. 가장 이상적인 위치. 옆에서 봤을 때는 너무 피지도 않고 너무 구부리지 않는 그런 팔 위치가 정확히 돼야 돼요. 그렇게 돼야지 내가 스윙할 때 이 스윙 궤도는 내가 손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몸동작 셋업에 의해서 스윙 궤도 자연스럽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봤을 때 너무 붙이지도 않고 그 다음에 너무 떨어지지도 않고 적당한 위치 잡았을 때 이 클럽 샤프트하고 손하고 팔하고 저기 완만하게 일직선에 만들어지는 그런 위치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그립을 잡아야지 가장 이상적인 그립의 위치라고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이제 아마추어 분들은 세컨 샷을 치면은 그린에 떨어지는 거리가 보통 10m 이상짜리죠. 그래서 롱퍼트 같은 경우는 거리 맞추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뭐 백스윙 크기 몇 센치 뽑아야 되니 뭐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잖아요. 너무 복잡합니다. 너무 복잡하고 쉽지가 않아요. 제가 원하는 거는 좀 짧은 시간 내에 효과를 내는 거. 자, 뒤에서 홀컵을 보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스윙 궤도 절대 생각하지 말고 스윙 크기도 생각하지 말고 뒤에서 홀컵 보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은 두 가지 생각할 건데, 내가 저 정도 거리면은 어느 정도 스윙 크기를 해야지 공이 나갈 건지 안 나갈 건지 대략 감이 옵니다. 대략 감이 오고, 두 번째 뭐냐면은 템포죠. 빨리 해서 천천히도 아니고 하나 둘 하나 둘 템포를 생각하면서 거리감을 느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공 뒤에 서서 공을 치는데 공을 보지 마시고요, 홀컵 보고 쳐보세요.
다시 홀컵을 보고 겁니다. 아마추어 분들도 이 연습하면 처음에는 좀 어려우시겠지만은, 그러니까 라운딩 가시기 전에 10분 정도 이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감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가장 거리 맞추는 가장 기초적인 연습은 이 방법이거든요. 스윙 크기도 물론 중요합니다. 스윙 크기도 중요한데 먼저 내가 템포 맞추고요. 템포 맞추고 내가 공을 보면서 자연스럽게 느끼는 스윙 크기, 템포, 그 다음에 스윙 크기 느끼면서 스윙했죠. 그 다음에 제가 요번에도 홀컵을 보고 한번 쳐볼게요.
Nice in.
자, 클럽 페이스 가운데 안 맞았어요. 저는요 지금 클럽 페이스 가운데 안 맞더라도 템포하고 스윙 궤도만 맞으면 공이 이렇게 홀컵 근처로 갑니다. 나쁘지 않네. 뭐 여기 떨어지면 two putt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laughs> 한번 해봐.
네. 배운 대로 한번.
배운 대로.
네, 배운 대로 아예 걸음을 세지 말아요? 네.
세도 되고 안 세도 되고 그거에 크게 뭐 의미를 두지 말라는 얘기를 할 때, 초급자분들 이제 처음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발자국 세서 내가 눈으로 보는 거리하고 발자국 거리하고 맞는지 연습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 근데 남대표 같은 경우는 80대 초반이지 지금?
아, 저기를 보라 했죠.
<laughs> 긴장하지 마시고.
이게 안 되네요.
대단한데?
뭐요?
하나 더 해봐.
보지도 않는데 왜 가요?
자, 처음에는 자, 우리가 럭키라고 생각합시다. 자, 두세 번 붙이면 이건 실력이고, 한 번 더 하면 이제 우리는 실력이 입증할 수가 있어.
아, 네. 저 붙은 거잖아요, 저런 거잖아요. 저기서.
완전 잘 친 거죠.
첫 번째 건 진짜 럭키였네요.
아까 해보니까 어때? 그 연습 방법, 거리 맞추는 거.
아, 신기해요.
또 팁을 알려줄 게 뭐냐면은, 홀컵을 보고 치다 잘 되다가 내가 공을 딱 보는 순간 다시 또 안 돼. 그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이제 이건 좀 전문 용어인데 서드 아이라는 게 있어. Third eye. Third eye가 뭐냐면은, 우리가 타겟을 보면서 이미지 형상을 눈으로 받아서 뇌에 뭐 담고 손으로 지시를 하죠, 몸으로. 그게 단계거든요, 우리가. 그렇게 해서 했을 때는 잘 됐어. 왜?
내가 기술적인 것보다는 머릿속에 이미지 형상으로만 공을 치니까는 잘 되는데, 그게 우리 플레이어가 공을 다시 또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머릿속에 그 이미지 형상이 남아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대부분 다 선수들 보면 다 이렇게 해요. 타겟 보면서 연스윙 하죠. 하고 보고 공을 보죠. 그 공을 보면서 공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생각은 타겟 쪽에 있어요. 내가 몇 미터에 홀컵이 어디에 있는 거를 알아야 돼. 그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지. 왜? 너무 어드레스 때 너무 길게 되면은 그거는 잊어버리게 되고. 롱퍼팅 그래서 연습할 때 처음에는 홀컵 보면서 쳐보고 이렇게요. 오, 그럼 잘 되네. 한 번 더 해볼까? 중요한 건 난 지금 가운데 안 맞았어. <laughs> 이렇게. 그렇게 하고 이제 연습 좀 되면은 홀컵을 보고 연습하고 그 다음에 공을 봤잖아요. 공을 보고 나서 내가 홀컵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돼.
Oh God.
그래서 항상 매번 얘기했지만은 너무 복잡하게 하지 말라는 거. 이 감각은 사람 누구한테나 다 있어요. 그래서 이 감각적인 훈련을 해야지 감이 생기지, 감각적인 훈련 안 하면 감이 안 생긴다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숏게임에서 감각적인 훈련을 지금 얼마만큼 하고 있는지 한번 좀 되돌아보시고 <laughs> 숏게임은 다시 얘기하지만은 무조건 감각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